저희 오늘 작은 거인 예술단에 오신 여러분들이 진짜 오늘 진짜 잘 오신 거예요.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어, 어, 아가리 내가만 나오면 이렇더라. 예. 너, 너도 그러냐? 나온 김에 인사 한번 합시다. 저희 큰형입니다. <laughs> 진짜예요. 저희 큰형이고, 예, 우리 인사 한번 드릴게요. 예, 얼굴은 이렇게, 이렇게 뺐다고 하시는데, 예, 옷도 하필이면 빽딱으로 입고 나오냐. 이 어, 의상 멋지잖아요. 우리 큰형. 우리 큰형이 돈 주고 진짜 어렵게 어렵게 이 옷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 한 사람 죽였습니다. 그래서 뼈를 그대로 본뜬다고 지금 욕봤어요. 예, 인체 해부의 신입니다. 우리. 자, 우리 짱구 품바님 인사 한번 올리십니다. 예. 아, 거꾸로 하는 거예요? 차렷 경례. 오늘 진짜 잘 오신 거예요, 진짜. 왜 이렇게 분위기 좋을 수가 없어. 원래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끼리 막 싸워도 말겨줄 인간들도 하나도 없어서 사람이 없어가지고. 근데 오늘 다 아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뭐 판매는 안 되지만 어쨌든 분위기가 좋으면 좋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이런 분위기를 계속 이끌어가야 됩니다. 누가? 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좀 즐기세요. 알겠죠? 지금부터는 많이 즐겨야 돼요. 알겠습니까? 참새! 왜 이래, 이러니까 뭐야. 참샘, 짹짹, 오리, 깨깨, 대제! 이렇게 해줘야죠. 알겠죠, 어머니들? 네, 알겠습니다. 네, 어머니들 위해서 내가 노래 한 곡도 하고, 제가 노래 끝나면은, 어, 여러분들 또 보셔야 될 부분들이 많아요. 제가 공연이 하나 있거든요. 그, 북 두 개 준비 좀 해주십시오. 우리 식구들 북 두 개 준비 좀 해주시고, 마이크 스탠드 하나 주시고, 제가, 어, 잘은 못하지만 공연 하나 준비해 왔어요. 네, 그래도 노래는 어떻게 한 곡을 하는 것보다 두 곡을 연달아 하겠습니다. 자, 긴 건물을 외치면서 선글라스 하나 주시고, 원래 분위기를 띄우려면 노래가 최고야. 이건 난타는 좀 이따 하고 일단 분위기를 이어서 한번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아파트 하나 주시고 아름다운 감성 하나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저희 식구들이 예, 한번 출동하겠습니다. 선글라스 끼고 멋있어야 돼요. 왜? 제가 선글라스를 쓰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뭐 때문이야? 창피해서. <laughs> 이러면 좀 괜찮아요. 어? 우리는 뭐 임마. 너도 일로와 인사 한번 해라. 제 중국 동생입니다. 장첸이라고 중국에서 하는데 갑자기 말도 잘해요. 밥 먹었니? 이렇게 하면서 막 해요. <laughs> 자, 우리 인사 한번 합시다. 차렷 경례 우리 신입품바 그리고 앉아. 후리 일로 와요. 네, 우리 베트남 동생입니다. 자, 우리 <laughs> 아, 너 어디 가니 일로 와 빨리. 네. 누구들이 제가 외람된 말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조성적 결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있으니까요. 야, 우리 구월이 품바 신이 품바 앞으로 활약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자, 우리 아파트 준비되셨나요? 바퀴 내려가지고 네, 준비됐으면 저희들이 한번 멋있게 놀아보겠습니다. 준비됐으면 뮤직 스타트 할 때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하늘이 품바가 없는 관계상 제가 하겠습니다. 내가 까나 니가 까나 니가 가라 하와이 가만히 까나 쌍놈의 화투 맥보이스 코리아 김건모 아파트 no 빌라 no 저는 사무실에 살아요. 텐트 치고 절대 웃지 않습니다. 예, 얘들아 준비됐냐? 가자! 음악을 올려라! 쏘! 출동이다! 태양빛이 내리는 다리를 건너 바람을 안에 싶지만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샤 샤 여기 세요 박수! 여기도 박수 주세요. 예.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는 너의 목소리. 어, 감사합니다. 흘러가는 강물처럼 나도 사랑해요. 흘러가는 구름처럼 맘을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네가 띠리리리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런 아무런 쓸쓸한 너의 아파트 가자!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어느 바보처럼 이렇게 우리 다시 또 살아왔습니다. 아무 없는 아무 없는 이 시시한 전 저희가 파는 내복을 입었습니다. 내가 파는 내복이에요. 신축성이 좋아요. 야, 가자! 바로 올렸어요, 해야죠. 아직 안 끝났어요. 왜? 박수가 안 났기 때문에 앵콜 할까 말까. 금방 보셨죠? 제가 내복을 입은 이유. 추울 때는 내복이 최고입니다. 어디 내복? 각설이 내복. 준비됐으면 한 곡 더 가겠습니다. 얘는 특이한 거 입었습니다. 백다구 품바니. 자, 한 번 더 갈까요? 아이고, 그래도 뭔가 추운데 시원하시죠? 잘했죠, 나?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감사해요. 내가 이게 돈 받는 습관이 아직 안 돼가지고 잘 못 받습니다. 어디 만지고 싶은 데 있으면 만지세요, 그냥. <laughs> 고마워요. <laughs> 아니, 오늘 정말 이렇게 팁들을 많이 주셔가지고 저희가 진짜, 예, 저희가 진짜 정말 감사드려요. 그래서, 그래서 어, 팁 안 주신 분들께 무릎 안 꿇고 했습니다. 아, 예, 잠깐만요. 돈 받고 오겠습니다. 예. 감사해요. 사모님 감사합니다. 빨간 코트가 딱 사모님 거예요, 진짜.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몰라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우신 분 여기 계셨군요. 그러니까요. 당연하죠. 밀어 밀어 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더 젊어지신 거예요. 혹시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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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잘생겼어요? 아니, 예, 달비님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유, 아유, 샛별님, 아유, 그래요. 예, 또. 누님, 천천히 꺼내십시오. 제가 준비가 아직 덜 됐습니다. 아, 밀어 밀어 신청. 당연히. 또. 예, 아, 잠깐만 있어봐요, 저기. 어, 잠깐만요. 제가 큰 돈을 잠깐 바꾸겠습니다. 누나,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높이. 그래야 딴 사람들도 따라 불러서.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안 나오니까 좀 바꿔주세요, 이거. 예. 야, 좀, 이렇게. 아, 아, 저 멀리서 들고. 예, 고맙습니다. 제가, 어, 어떻게 말은 못하겠지만은, 그냥, 아, 만, 아니, 만, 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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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셋, 아가리 테스팅, 조동아리 테스팅, 목구멍이 쎄빠라. 아, 됐다. <laughs> 자, 누나 오래 기다리셨죠? 제가 잠깐만 저 가기 전에 절로 갔다 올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사랑을 해야죠. 구름이 안녕. <laughs> 그래, 알겠습니다. 예, 밀어 밀어 알겠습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여기 예, 밀어 밀어. 예, 고맙습니다. 밀어 밀어. 예, 알겠습니다. 예, 밀어 밀어. 예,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우리 장구의 신 박서진님 다섯 시에 공연 온답니다. 그분의 팬클럽 회원분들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분들께서 신청하신 노래, 아, 밀어 밀어는 나중에 하고 따따따 주세요. <laughs> 아니, 밀어 밀어 해야지. 내가 근데 밀어 밀어보다 나는 솔직히 사랑할 나이가 좋대요. 그 노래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 그래서 그리고 서진군 노래를 하면 저처럼 이렇게 차려입고 맞죠? 어디 거지처럼 하고 사람들이 말이야 뭐 흉내낸다고, 그죠? 예. 무조건 누구를 이렇게 어, 보필을 해주고 이렇게 홍보를 해주려면 정확한 자세로 서진군이 정장을 잘 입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장을 입고 선글라스도 미리 준비해 왔어요. 그리고 대가리도 살짝 볶았습니다. 그래서 예, 얼마나 좋아요. 제가 누군지 아십니까? 저는 가수가 아니고 어떤 분들은 가수냐 아니면 뭐 품바냐 하시는데 저는 품바도 아니고 가수도 아닙니다. 제 직업은 엿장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 이름은 한입니다. 무슨 한이냐? 김한입니다. 왜? 저희 아버지가 김흥국입니다. 그래서 김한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아, 제가요 이렇게 할게요. 밀어 밀어 하고 우리 그래 사랑할 나이 두고 갑시다. 예, 제가 목이 좀 안 좋아요. 어제 감기에 걸려가지고 좀 이해해 주시고, 예, 예, 그래도 열심히 할게요. 하는데 아까 그 제가 무릎 꿇다 말아가지고 팁 안 주신 분을 위해서 제가 무릎을 한번 꿇겠습니다. 삼십오 년 만, 육 년 만이구나. 삼십육 년 만에 이렇게 당당하게 여러분들 앞에 무릎을 꿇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팁 안 주신 분들 죄송하지만 엿 좀 팔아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팔아야지. 열심히 하니까 좀 팔아주고 그래야지. 아셨죠? 제가 그래 최대한 열심히 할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자, 박수! 함성! 갑시다. 밀어 밀어 사랑할 나이. 허! 허! 가끔씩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이 계급적인 누나만 온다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마음이 파야 청춘입니다. 아, 붉고 작은 사랑이 달려요.
나는 아직 필요 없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을 나기 가라. 똑같이 나는 나쁜 무시하지 말아요. 자, 수건 하나만 돼요. 인생이 계급장만 내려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이 가는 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이 날 또 죽여라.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하기 어! 아, 불꽃 같은 사랑이 나지 나는 아직 필요 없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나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내 나이 사랑할 나이. 자, 밀어 밀어 백육십팔. 자, 돌려. 이번엔 사랑할 나이에요. 다시 틀어주세요. 밀어 밀어. 저기 돈 나왔어요. 돈을 잘 벌어. 돌려. 수고 박수와 함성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힘없으면 무시하고 일 있으면 사랑받고 잠시만 잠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나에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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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불싹불싹 지금까지 내가 당신 믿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믿어줄게요. 힘없으면 무시하고 돈 있으면 사랑받고 잠시만 잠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나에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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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불싹불싹 지금까지 내가 당신 믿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믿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불싹불싹 지를 때까지 내가 당신 믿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믿어줄게요. 제가 잠깐 물 좀 마시고 갈게요. 죽을 것 같아요.
아유, 참. 아, 감사해요. 뭘 또 큰 돈을 이렇게 주셔요. 아유, 감사합니다. 집구석 거들라고 했는데 자꾸 이렇게 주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노래 근데 괜찮지 않아요, 진짜. 예. 제가 이거 진짜 그냥 아부성이 아니라 사랑할 나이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 내가 들어, 처음 들어봤어요, 제가. 왜냐면 하도 이제 우리 어, 서진군이 와가지고 그 팬, 팬분들이 오셔가지고 미로미로만 신청하다가 사랑할 나이라는 노래를 저한테 신청한 적이 있는데 제가 사실 바빠가지고 외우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행사를 갔다 오다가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틀어봤어요. 너무 가사가 좋은 거 있죠. 딱 여러분들 딱 나이에 딱 맞는 노래더라고. 진짜 앞으로 더욱 대성해가지고 지금도 솔직히 많이 어떤 대형 가수분, 제가 세상에서 가장 부러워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서진군이에요, 진짜. 예, 정말 부럽습니다. 이렇게 팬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사랑 맨날 해주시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어, 엿도 이렇게 많이 팔아주셔가지고 제가 보답을 할게요, 보답. 왜냐면 아까 제가 한다던 거 북을 한번 치겠습니다. 북 두 개 갖다 주시고 제가 어, 엿을 팔아주시고 것보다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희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님의 등불이라는 노래와 그리고 허야라는 우리 난타 음악이 있습니다. 네, 그걸 공연용으로 만든 게 있는데 제가 그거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보답으로. 아시겠죠? 이거 제가 오늘은 에, 많이 좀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왜 웃기는 말, 각설이 타령도 제가 잘해요, 솔직히. 남들 다 하는 거 다 압니다. 하지만 제가 각설이 타령이나 우리 품바님들처럼 안 하는 이유, 어디 가도 이 공연, 저기 가도 이 공연, 공연은 똑같습니다. 사람이 틀릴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 합니다. 예. 왜냐면은 또 신뢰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저 사람도 이거 하네? 어? 저 사람도 이거 하네? 이것 때문에 지금 생각이 많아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욕을 안 하면서 웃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제가 욕도 개발했어요. 욕도. 다들 아시잖아요. 조카 크레바스 십팔 색깔, 이유는 씨발라 먹는 수박 같은 이라고. 이런 인형아, 예? 이런 걸 내가 개발을 한다고 얼마나 대가빨이 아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조금이라도 에, 좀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그냥 이해해 주시고, 그냥 품바 공연보다 그냥 대중적인 그냥 어, 우리 공연이 에, 됐으면 좋겠으니까 그에 좀 제가 보답을 해드릴까 하는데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말까요? 근데.